삼일교회 영아 3세부 친구들 안녕! 우리 하나님께 멋지게 예배 드려야겠죠? 어떻게 하면 멋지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지 한번 알아봐요. 깨끗하게 씻고 단정하게 옷을 입어요. 주변을 정리하고 예배 자리에 앉아요. 성경을 미리 준비해요. 하나님께 최고의 모습으로 예배드려요. 우리 친구들 준비되었나요? 그럼 이제 예배 시작할게요. 친구들, 안녕! 어느새 가을이 되었어요. 우리 멋진 가을에 우리 하나님께 아주 멋지고 예쁘게 예배할게요. 친구들 두 손 모아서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멋진 가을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양하고 예배할 때 우리의 예배와 찬양을 아름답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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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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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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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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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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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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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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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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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항상 기뻐해 쉬지 말고 기도해. 범사에 감사해 주만 바라보면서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예수 믿는 어린이 예뻐요 예뻐요. 이 세상 누구보다 더욱더욱 예뻐요.
예수 믿는 어린이 멋져요 멋져요. 이 세상 누구보다 더욱더욱 멋져요.
예수 믿는 어린이 예뻐요 예뻐요. 이 세상 누구보다 더욱더욱 예뻐요.
예수 믿는 어린이 멋져요 멋져요. 이 세상 누구보다 더욱더욱 멋져요.
하나님 말씀 배웠어요. 기억하며 실천할래요. 기쁨의 찬양 배웠어요. 춤추며 찬양할래요.
예수님 매일매일 내 손 꼭 잡아주세요. 월화수목금토 믿음의 열매 주렁주렁 열린
하나님 말씀 배웠어요. 기억하며 실천할래요. 기쁨의 찬양 배웠어요. 춤추며 찬양할래요. 예수님 매일매일 내 손 꼭 잡아주세요. 월화수목금토 믿음의 열매 주렁주렁 열리도록. 월화수목금토 믿음의 열매 주렁주렁 열리도록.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자라가요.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자라가요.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친구들, 손바닥 성경책 다 가지고 왔어요. 우리 같이 손바닥 성경책 찾아볼까요? 손바닥 성경책을 머리 위에, 손바닥 성경책을 어깨 위에, 손바닥 성경책을 배꼽 위에, 손바닥 성경책을 무릎 위에, 손바닥 성경책을 펼쳐볼까요? 짠! 전도사님이 오늘의 말씀 읽어줄게요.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누가복음 7장 47절 말씀. 아멘. 짜잔! 친구들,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바로 향유예요. 향유는 아주 좋은 향기가 나는 기름이에요. 이것은 아주 귀한 거예요. 그래서 아주 아주 특별한 일에만 사용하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이 귀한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콸콸콸콸 부은 이야기가 나와요. 왜 콸콸 쏟았을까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죄 많은 여자다. 저 여자가 여기 왜 있지? 난 저 여자가 정말 싫어. 한 여인이 길을 지나가자 많은 사람들이 얼굴을 찌푸리며 수근수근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여인은 사람들이 수군거리는 소리를 듣고 흑흑흑 눈물이 났어요. 흑흑, 내가 죄를 많이 지었다고 사람들이 모두 나를 싫어하는구나. 나를 못 본 척하고 피하기만 하고 아무도 나의 친구가 되어주질 않네. 흑흑. 그때 그 여인은 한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그거 알아요? 시몬이 자기 집에 예수님을 초대했대요. 네? 시몬이요? 시몬은 바리새인이잖아요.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좋아하지 않는데 정말 신기한 일이네요. 여인은 이 소식을 듣고 가슴이 콩닥콩닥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예수님? 예수님은 나를 용서해 주신 분이야. 모두가 나를 죄인이라고 손가락질하지만 예수님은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셨어. 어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야겠어. 그런데 시몬의 집에 어떻게 가지? 시몬은 내가 죄 많은 여인이라고 저리 가! 하며 내쫓을지도 몰라. 어떻게 하지? 아니야. 용기를 내어 예수님을 만나러 가자. 여인은 용기 내어 예수님을 뚜벅뚜벅 만나러 갔어요. 그런데 여인의 손에 뭔가가 들려 있어요. 무엇일까요? 우리 친구들이 아까 본 향유예요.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어. 그러려면 무엇을 드리는 게 좋을까? 그래, 향유를 드리자. 돈을 많이 주어야 살 수 있는 아주 귀한 물건이지만 예수님께 드리는 것은 조금도 아깝지 않아. 여인은 소중한 향유를 조심조심 들고 예수님께 갔어요. 저기 예수님이 보인다. 예수님은 사람들과 얌얌 식사하고 계셨어요. 여인은 조심조심 살금살금 예수님 뒤로 가서 조용히 예수님 발 옆에 엎드렸어요. 으으으, 여인은 눈물을 흘렸어요. 그 눈물은 예수님 발 위에 뚝뚝 떨어졌어요. 여인은 자기의 눈물로 젖은 예수님의 발을 머리카락으로 닦아드렸어요. 그런 후 소중하게 가져온 그 귀한 향유를 예수님의 발 위에 부었어요. 와, 좋은 향기가 집에 가득해요. 시몬은 예수님 발 앞에 엎드린 여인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 여자는 죄가 아주 많은 여자잖아. 예수님은 왜 죄 많은 여자가 자기 발을 만지는데 가만히 계시는 거지? 저 여자가 죄가 많은 것을 모르시는 건 아닐까?
친구들, 예수님은 자기 발을 닦은 저 여자가 죄 많은 사람이라는 것을 아셨을까요? 모르셨을까요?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시몬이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도 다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부드럽게 시몬을 부르시며 말씀하셨어요. 시몬아, 너에게 해줄 이야기가 있단다. 잘 들어보렴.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고 내 머리에 아무 기름도 발라주지 않았구나. 하지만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닦아주고 발에 향유를 부었단다. 왜 그랬을까? 비록 많은 죄를 지었지만 그 많은 죄가 모두 용서받아서 나를 더 사랑하는 거란다. 친구들, 죄 많은 여인은 자신의 많은 죄를 다 용서해 주신 예수님께 감사를 드렸어요. 예수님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씻고 소중한 향유를 예수님의 발 위에 부은 거예요. 예수님은 그 모습을 보시고 아주 칭찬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때때로 많은 죄를 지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까요? 그럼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를 지셨어요. 이 사실을 믿고 기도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예수님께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드릴 수 있나요? 우리 함께 멋진 하트 만들어 볼까요? 동글동글동글 하트 뿅! 우리 친구들, 이 사랑 누구한테 드릴까요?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께 우리의 사랑을 후! 우리 친구들 한 번 더 동글동글 멋진 하트 만들어 볼까요? 동글동글동글 하트 뿅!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께 드려요. 우리 친구들 이번 일주일 동안 언제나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그 예수님과 함께 멋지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영아 3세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친구들 두 손 모아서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은 소중한 향유를 예수님께 드린 한 여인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우리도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께 매일매일 감사하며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며 살아갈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 시간 하나님께 헌금 드려요. 헌금이랑 헌금함 다 준비되었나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헌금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바이블 성경 공부 시간 즐겁게 활동하며 하나님을 배워요.
첫 번째, 커다란 향유병에 어떤 그림이 있는지 살펴봅니다. 반짝반짝 예쁜 향유병이 있어요. 예수님 발을 씻겨주는 마리아의 모습이 있네요. 두 번째, 향유병 안쪽에 물풀을 넣은 지퍼백을 붙입니다. 세 번째, 하트 그림에 스티커를 붙여 예수님께 사랑을 표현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출석 체크를 꼭 해주세요. 출석 링크는 영상 하단에 설명을 클릭하면 그곳에 있어요. 그곳에 있는 출석 링크를 꼭 눌러서 우리 친구들의 출석을 체크해주세요.